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오늘부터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쏘렌토 4륜 2.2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20년 7월 등록에 21년도형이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19,000km가 조금 넘었는데요. 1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옵션도 좋습니다. 이 차 5인승이고 보시는 것 같이 시트, 나파가죽 시트 굉장히 이쁘고요. 옵션이 많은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인데 좌측 깜빡이 키면은 좌측 화면, 우측 화면 나오고요. 후측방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 되고요. 후진 기어 놓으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 옵션인데요. 위쪽에 빌트인 캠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 넣는 겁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안쪽에 있고, 4륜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는 일반적으로 다이얼로 돌려서 컴포트, 에코, 스포츠 하시고 누르시면은 4륜은 이렇게 스노우 모드, 흙, 그 다음에 모래 갈 수 있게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자파킹, auto hold, auto stop, 열선 핸들 다 되어 있고, 쏘렌토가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고 인기가 많은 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식이 아니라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어 변속도 이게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정말 좋은 옵션이죠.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정차 후 재출발되는 옵션이고요. 안에 굉장히 시트가 지금 깨끗하고요. 천정 상태, 실내 마감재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거는 이 비닐은 아직 띄지도 않으셨고, 차 상태야 뭐 지금 일반 보증까지 남은 차고 우선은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19,155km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또한 굉장히 깨끗하고요. 신차는 아니지만 이런 차가 신차급이죠. 그리고 안쪽에는 다 코일 매트 되어 있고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습니다. USB 포트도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외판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흠이라고 하면은 휠기스 하나 정도, 조그만 휠기스 하나 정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4륜이 저도 요번에 눈 왔을 때 좀 테스트 많이 해봤는데 확실히 2륜이랑 4륜이랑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금액 차이도 날 뿐더러 보시면은 기존 매트는 이 안쪽에 되어 있고 이렇게 군데군데 비닐 안 뜯은 곳이 많습니다. 이 안쪽도 되어 있고 아직도 대기기간이 굉장히 긴 차기 때문에 굉장한 인기 차종이고 연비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쏘렌토는. 이 정도면은 옵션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차 상태도 좋지만 키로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사운드까지 포함된 크레 사운드 포함된 가격이니까요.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쏘렌토 판매가는 4,150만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